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어, 대한민국 어, 짐스틱 마스터 트레이너 김수관이라고 합니다. 또 현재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어, Just1 퍼스널 트레이닝이라는 스튜디오를 어, 운영하고 있는 대표이기도 합니다. 어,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그 짐스틱에 대해서 강의를 맡게 됐는데요. 아, 짐스틱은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심플한 그런 운동기구입니다. 굉장히 가볍습니다. 제가 한 손으로 그냥 손가락으로 받쳐도 될 정도로 굉장히 가벼운 소재로 돼 있고, 굉장히 보면 이거 가지고 운동 되겠어? 라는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을 텐데, 하지만 이게 어, 짐스틱이 가지고 있는 원리를 우리가 정확하게 잘 적용을 하시면 굉장히 큰 운동 효과를 줄 수 있는 어, 기구라고 저는 자신하고 여러분한테 약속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짐스틱 운동기구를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거를 지금부터 저와 마틴 선생님과 함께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